십일월 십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 요절 말씀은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 말씀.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토로하는 기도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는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마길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의 핍박으로 인해 도망 다니다가 아둘람 동굴에 숨어 살게 되었습니다. 사울 왕은 백성들이 자신보다 다윗을 더 높이고 칭송한다고 생각한 나머지 왕의 자리가 위태롭다고 느껴 사위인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이곳저곳으로 도망 다니다가 동무들이 살고 있는 동굴 속으로 피신하여 숨었습니다. 다윗은 참담하고 억울한 자신의 환경을 생각하다가 하나님 앞에 소리내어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과 자신의 생각, 감정 상태를 진솔하게 아뢰입니다. 다윗은 기도하고 있는 자신의 마음의 상태가 너무 억울하고 분하여 하나님께 토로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평상시에 올리는 침묵 기도나 읊조리는 기도가 아닌 억울함과 한이 가득하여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기 위해 간절히 토로합니다. 그동안 사울 왕에게 당한 온갖 억울한 일들과 우환들을 하나님 앞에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대로 소리질러 부르짖으며 간절하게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또한 다윗과 같이 억울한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혹시 그런 일을 겪게 된다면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억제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토해내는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들으시고 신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억울함과 우환으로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